상남자 특. 아싸, 싸게 먹음. 내가 먹으라고 했잖아. 왜 안 먹어? 탑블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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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블레이드. 오케이. 탑블레이드. 씨발. 상남자 특. 이 새끼가. 와, 뒷가 있는데 punish. 탑블레이. 안 죽어. 지렸다. 표창 2개. 뭐야? 씨발. 뭐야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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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뭐 했다고? 야! 씨발, 안 일어나? 야! 아니, 아, 개어이 없네. 야! 아니, 왜? 아니, 내가 뭐 했다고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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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씨. 뭐지? 가슴 만지기. 이게 그렇게 기분 나빴어? 빨! I'm 겐지. <laughs> 씨발.
닌자가 되라.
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. 아니, 이게 뭐가 문제야. 아니, 그냥 뭐 일이 있나봐요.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뭐 일이 있는 거임. 뭐야? 이 새끼 봐라. 야, 이 씨발. 다시 하지 않을래? <laughs> 야! 아니지? 야! 이 새끼 나 차단했다, 씨발! <laughs> 야, 아니! 개어이 없네? 아니, 와, 나, 와. 가지지 않았어.
실수!
넌 점프가 많은 애구나. 그럼 그냥 가장 냅다 공잡하면 10년. 아, 10년. 아니 왜 다 막아? 와, 이 새끼 이거 점프 어? 버릇이야. 가드 안 해. 이리 와. 이리 와. 버릇이야 너. 고쳐줄게 내가. 왜 알파를 그냥. 와, 아니 씨발. 버릇이야 그거. 나 어디 가게? 여기 감. 씨발. 잘 가라. 뭘 고쳐주냐고요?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씨발. 아 씨발 잘못 눌렀다. 아니 너 이렇게 비비는 건 뭐야 도대체 일어나서. 아니 야야야야야야야. 안 보여. 떠는데? 너 일로 와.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아 늦었다. 씨발. 너무 delay 줬다. 아 그리고 얘 너무 진짜 점프만 하네. 그냥 공잡만 계속 해야 되나? 가슴 만지기. <laughs> 그만해. 아이 씨발. 아이 개씨발. 이게 밀리아들이 대충 퍼지 점프하면 점프가 좋아가지고 다 나가니까 저러는 거거든요.
와우. 내가 씨발 근데 칩을 그걸 어떻게 세게 때리는 걸 모르겠다. 가슴 만지기. <laughs> 어? 아, 좀 젊으신가 보다. 이거 역가드 막는 거 20대까지만 되는데 20대신가 보네. 어. 그만해.
미안해.
아니 씨발 이거 왜 이렇게 됨? 아, 나도 점프하게 해줘. 너만 하냐? 10년 그냥. 어, 6피. 아니 씨발 죽었는데? 와, 억울하다. 나 치프 존나 못하는데? <laughs>
푹 자도록.
치프 너무 못한다. 이번에는 ED. 아니 또 점프야. 점프 좀 그만해. 아니 씨발 왜 이렇게 잘 때려.
틈이 많아.
씨발 그냥 생으로. 씨발 사광각 죽어. 오케이 간다. 어 가마. 으아 두 대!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야!
포기하시.
<laughs> 지랄하네. 와 살려주세요! 씨발! 이게 무슨 <laughs> 아이 개. 너 일로 와. 아, 안다요. 슉! 슉! 개새끼야 그냥 때려. 그냥 존나 때려. 응잡. 와, 얘 진짜 가드 안 할 거야 너? 나한텐 3프레임 OP가 있어. 근데 못 내밀겠어. 아, 10년. 아, 죽었는데? 아니, 안 죽었어. 아니, 괜찮아. 텐션 50 내가 먼저 차. 10년! <laughs> 어?
보면 안 되는데.
어디 버르장머리 없게. 아, 아이, 그만해! 어, 안다요. 슈리켄!
그렇지. 가슴 만지기. 오. 가라. 중단. <laughs> 절대 못 막지. 아싸, 한 판 이겼음.